안녕하세요, 조깅맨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북한산 둘레길, 방학동길을 걸어보는 걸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. 멧돼지가 있을 수 있대요. 산길을 조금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고 있고 이제 도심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아파트 쪽으로. 저도 이건 이 길은 처음이라서 무수골로 간다고 하고 알바를 한 건가? 길이 아파트로 나가는 구글맵을 보니까 시작하자마자 알바를 한 것 같아요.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히도 저기 내려갈 때 이상한 걸 바로 알아채가지고 다시 바로 돌아왔습니다. 시작한 지 일 킬로미터도 안 돼서 알바를 할 뻔했네요. 양방향 갈림길이 나왔는데 구글맵상으로는 위쪽인 것 같아서 사람들도 이쪽으로 가고 있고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길이 엄청 헷갈리게 돼 있어요. 뭔가 이제 좀 코스 같은 곳이 나왔고요. 여기 저희 동네다 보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현장학습이라고 해야 되나? 산에 자주 갔어요. 근데 이제 그 매일 가던 산이 똑같았는데 제가 지금 거기로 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신기한 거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근육이 진짜 많이 없긴 한지 등산만 오면 허리가 또 갈림길이 나왔어요. 아, 진짜 산 다니기 쉽지 않네요. 알바를 몇 번을 하는 길을 잘못 든 건지 여기 아래 사람이 없고 둘레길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지? 길을 찾아서 바로 가고 있어요. 알바를 하긴 했지만 잘 도착했습니다. 무수골 영 점 삼 킬로미터 도착했고요. 삼 점 오 킬로미터 사십 분 걸렸습니다.
무주골까지 오는데 사십 분. 이제는 반대로 연산군묘 쪽으로 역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출발. 다시 돌아가는 중인데요. 트레일러는 진짜 힘들어요. 다리에 힘이 없어서 속도를 못 내겠어요. 아까는 이상한 길로 갔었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정상적인 루트로 와서 트레일러닝 다운 트레일러닝을 하고 있네요. 내리막에서 질주도 좀 해보고 코스가 전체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춘마나 JTBC 전까지 여기서 훈련하면 되지 않을까. 아까 이 내려가는 코스로 갔었어야 돼요. 이쪽으로 사람들 따라가서 올라가는 바람에 제가 코스를 놓쳤네요. 뭐 한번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 다음에는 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죠. 이제 길을 어느 정도 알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길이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. 그냥 진짜 제가 이상한 곳에서 알바를 해서 그렇지 표시가 잘 돼 있었어요. 아, 이제 끝이 보이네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아까 반대로 갈 때는 사십 분 걸렸는데 지금은 삼십이 분 걸렸네요. 삼십이 분.